예, 오늘은 신기, 신기술 삼백오십삼 강입니다. 예. 아, 핵심 제목은 결혼인연, 궁합 보는 법 나와 있어요. 예. 자, 여기는 이제 네이, 네이버 블로그이고, 예, 예, 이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이제 네이버 카페로 신기 신기술 이렇게 들어오시면 체계적으로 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예. 어, 이제 질문이 뭐였냐면, 이제 이 두 궁합의 천부적인 인연이 있다는데 그거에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나요? 자, 음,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예, 지지에 삼합, 방합, 육합, 반합, 예, 이렇게 보죠. 그리고 천간에 을신충이 있으면은 안 좋고, 합이 있으면은 좋고, 그렇게 보시죠. 예. 근데 이제 사, 오, 미에서 어, 삼합은 아니고, 예, 방합이 있죠. 어, 그 다음에 어, 예, 뭐, 미. 어, 그 다음에 이 지지는, 어, 육합이 전혀 없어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삼합이 없고, 사, 오, 사, 오, 미, 어, 방합만 하나 있죠. 방합만 하나 가지고는 천부적 인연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어, 음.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어, 남명사주가 신사일주잖아요. 근데 이분의 배우자가 재성이에요. 그죠? 그건 다 아시죠? 근데 갑목과 을목이 재성에 해당된다라는 얘기. 갑목, 을목. 근데 이 갑목, 을목이 이 여자 사주에 어디 있어요? 일간에 있죠. 그래서 배우자가 갑목, 을목을 가진 여자인데 이 여자분이 을목 자체고 갑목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 정도면은 이 삼합 방합이 아니라, 어, 그 정도 확률이 아니라 이거는 대단한 거예요. 예. 갑목 을목인데 갑목 을목이 있다는 거. 어, 이게 그게 이 사람의 일간이잖아. 예? 일간이니까 큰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갑목 을목이 남자 사주에 있으니까 이 남자가 이 인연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걸 인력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공사판 인력이 아니고 끌어당기는 힘, 만유인력, 어, 인간의 힘보다 더 큰 인력, 그죠? 끌어당기는 지구의, 우주의 힘, 음, 그런 인력이 발생되는데 그것만 가지고 인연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여명은 어, 축토 속에 신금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축토 속에 신금, 관성이죠. 요 신금을 만나려고 이 을목도 신금을 보면 끌어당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갑을을 땡기고 여기는 신금을 땡기니까 신금이 어디 있어요? 이 남자한테 예, 본인에 해당이 되죠. 을목이 어디 있어요? 이 본인한테 있죠. 그래서 이 두 사주가 예, 그냥 인연이 아니라 천부적인 인연이 있는 관계, 인연법에 의해서 만난 관계다. 매우 크다. 그냥 어, 지나가는 그냥 단순한 어, 연애 사랑 어, 정도를 초월한 인연법에 있는 어, 그런 인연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음, 자, 이제 또 물었는데, 어, 그 인연이 있으면 결혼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인연, 예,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예, 예. 근데 그냥 스쳤다고 생각하지, 예, 그 사람이 인연인지 뭐 확인을 하고 뭐 쫓아다니고 그러진 않죠. 예, 모르죠. 모르는 거죠. 근데 그럴 수도 있다. 정말 내 인연인데 스쳐 지나갔어. 아니면 살짝 부딪혔을 수도 있어. 근데 아, 이 사람이 내 인연인가? 라고 생각을 서로 안 한다는 얘기지. 예. 아, 그냥 누가 닿네. 예, 그런 거란 얘기예요. 요즘에는. 예. 그래서 어, 스친 사람도 인연이고, 어, 내 앞에 앉아서 같이 어, 긴긴 밤을 보내고 사랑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도 다 인연이 있으니까 만나는 거다. 예, 그런 건데, 어, 요즘에는 이제 혼전에 성교를 다 하시니까, 어, 그 정도의 기운 이상을 인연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어, 그래서 성교를 했다고 결혼을 다 하진 않잖아요. 예.
어, 근데 이제, 어, 그런 관점에서 인연이라고 표현한 거고, 이제 결혼이 되고 안 되고는 이 사주를 볼 때 제가 정리해 놓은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게 있어서 하는 얘기예요. 첫째는 자, 동주격, 어, 비겁, 음, 에, 남명에서는 갑목과 을목의 합, 음, 세 번째는 이제 축토 안에 있는 신금, 음, 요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자, 뭐냐면, 자, 갑이 몰묘에서 비겁이 사십이 넘죠. 예, 그럼 왕성한 거죠. 그리고 겨울에 축토를 가지고 있으니까 수생목을 해서 더 커질 수도 있고, 근데 요 남자의 에, 신금과 신금이 합해서 삼십팔이 됐죠. 이 둘이 비겁을 합하면은, 예, 비겁을 합하면 칠십팔이 나와요. 그래서 여자도 비겁이 강한데 남자도 강해서 요걸 합했더니 칠십팔이 나오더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자세한 거는 그 신기 궁합표가 있어요. 예. 또 아래 이 표 아까 보여드린 거, 그 다음에, 어, 책에도 나와 있고, <clears throat> 어, 갑목, 을목, 의 합이 비겁의 절반이 안 된다. 예. 음. 예. 어, 비겁이 삼십팔인데 재성은 십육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십육을 두 번 곱해도 삼십팔이 안 넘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어, 재성과 비겁의 조화가, 어, 이 비겁이 훨씬 더 많다. 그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어, 그 남자 사주에서 비겁이 삼십팔인데 재성이 십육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어, 많이 약하죠. 이게 훨씬 약하죠. 근데 식상이 있으면은 이렇게 생해서 이게 이렇게 생해서 건너가요. 그런데 이 사주는 그게 안 돼. 왜? 식상이 여기 있으니까. 임수가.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어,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겨울 축토. 예.
자, 축월생이죠. 겨울. 그 다음에 신금이 있죠. 어, 배우자가 신금. 여기 하나 유일하죠. 예. 겨울 가장 추운 축토는 그 화천에 가면은 그 뭐 일월, 이월 달쯤에 어, 어, 빙어 잡기 하죠. 어, 얼음을 깨고 어, 그 구멍에 낚싯대 넣는 거. 그, 그 얼음 바닥 판을 축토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그 안에 신금이 가라앉아 있어. 그, 어, 그러면은 신금을 만지고 싶겠어? 피하고 싶겠어? 어, 가뜩이나 추운데, 그죠? 그래서 이 신금은 불편한 관계의 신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축토의 신금은 가라앉고 차가워진다, 예, 식는다, 열기가 식는다. 그러니까 즉 생명력이 약해진다는 그런 얘기죠. 관계가. 음. 예, 돈 관계 있죠. 근데 이게 남자하고 돈 관계를 하면 안 되는 사주잖아. 근데 어, 해서 하고 나서 힘들대. 에, 꼭 하고 나서 사주를 보죠. 에, 사주 보는 선생님이 잘 먹고 잘 살라고 꼭 일 벌리고 나서 어, 봐주는 센스? <laughs> 예, 미리 봐서 안 하는 게 좋죠. 예, 예. 저는 돈을 안 벌어도 좋으니까 제 걱정 마시고 일 벌리기 전에 미리 봐서 아예 에, 씨를 뿌리지 마, 마세요. 어, 아예 짓지 않는 게 제일 깔끔하고 제일 좋은 거예요. 자, 뭐냐면, 자, 이분의 관성은 신금 맞죠? 맞는데 어디에 숨어 있어? 이 암장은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축 속에 숨어 있으니까 축토는 을목의 재성이죠? 예, 그래서 여자의 돈 속에 신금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거지. 그러니까 얼음판 밑에 숨어 있는 거야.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 모르죠. 예. 어, 신금만 알지. <clears throat> 예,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부 순서 어, 이제 돈하고 이제 개인 사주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